안녕하십니까. 오늘도 저희 전시 여러분, 광릉수목원 가보셨나요? 화요일, 수요일 공정과정을 거쳐 목요일날 전시될 작품을 손수 작업하여 진행 중인 공정과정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페인트를 사실 뭐 이렇게 좌로 우로 뭐 바른다 이런 건 잘 알지 못하겠습니다. 하지만 우리 또 납품을 하는 제품인 만큼 꼼꼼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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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붓이 마른 게 보이시죠? 붓이 말랐습니다. 이럴 땐 또 어떡하냐? 다 합니다. 또 삼겹살, 고기. 왜 갑자기 이런 말을 하냐? 기름장이 있지 않습니까? 적신다, 담군다 식으로 한쪽만 하면 반대쪽이 서운해하죠. 털어줍니다. 문대도 줍니다. 송송송 보이시죠? 털이 약간 갈라졌습니다. 듬뿍 발라서 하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해야 더 낫다고 얼뜻 들은 것 같습니다. 보이시죠? 엄청 많이 찍어 바르면 이 국물이 아래로 쏟아집니다. 그러면 좌측에서 좌우측 다 어디 가나 있겠죠? 비벼줍니다. 지금 같은 시기에 대충이란 없죠. 대충은 코로나도 이겨내지 못합니다. 열심히 합니다. 있는 힘껏, 있는 힘껏.
음, 그렇습니다. 더 비벼줘야 됩니다. 사라지죠? 사라집니다. 지금 칠을 하고 있지만 이걸 만들기 위해서 제작하는 과정은 목수분들, 목수분들, 목수분들이 작업을 하시는 겁니다. 목수하면 여러분들 생각나는 거 있지 않습니까? 떠오르지 않으시다면 제가 명대사 한번 가도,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마시면 나랑 사귀는 거다. 기억나시죠? 다음 편에 찾아뵙겠습니다. 그럼 이만 엔드.